수 있게끔 돼 있어. 그러니까 네, 다- 네 다섯 명이 앉아가지고 여기 그릴에다가 그릴 앞에 놓고
방마다 그런 공간이 다 있나요?
그러니까 펜션이라고 생각하면 돼.
어, 그러니까 펜션이라고 할 수 있나?
펜션이구나.
예. 그게 다 이런 공간 있고 안에 들어가면 또 안에 고 저기 저 그 뭐야 그 라지 그냥 저거 뭐라 그러죠 그걸? 그 시- 가스 가스가 아니라 전기로 된
전기.
그래.
그릴이 있다고.
저녁에.
거기서 고기를 또 구워 먹을 수도 있고 판 프라이팬 같은 거 있고 하니까.
아, 이게 하여튼 식재료만 있으면 다 해결돼. 응?
그러니까 펜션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, 그 그림이 그림이 요래 요래
뭐 그릇이고 뭐고 다 있어 거기. 펜션에 펜션.
그럼 공지할 때 개인 개인 한주 준비를 공지를 할 거예요.
이렇게 돼 있어.
어떻게? 그거 안 하면 누- 한도 아까울 텐데.
근데 그거 너, 너무 너무 복잡하잖아.
근데 저녁 식사 때, 저녁 식사 때 이미
이 주최
그러니까 내가 하는 얘기야.
다 술을
측에서
어? 어?
먹잖아요.
어떻게?
저녁 식사 때
그거를 거기까지.
어, 하지 하지. 어.
술을 다 먹잖아요.
오케이 오케이.
그러고 나서 이제 나머지 저거는 그 각 기수별로 방을 준다는 얘기 나눌 거 아닙니까?
예.
그럼 각 기수별로 뭐 준비를 해- 해라.
예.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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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권장 사항으로. 왜냐하면 그 옆에 이제 싼 데도 있고 하니까 그걸 처장님이 다 준비하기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.
근데 여지껏은 워크숍 갈 적에 그 저녁 때 먹는 술은 다 이제 그 산삼 갈아가지고 다 해주고, 또 강, 방별로 간식 비슷하게 컵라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씩 넣어줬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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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거를 이제 이 갯벌 쪽이니까 조개 쪽으로 가면 어떠냐, 이제 이게 아주 좀 조금 크게 생각을 하는 모양인데 굉장히 번거로운 거예요 이게.
음, 예.
응?
쉽지 않죠.
라면, 라면 주고 뭐 맥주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저녁에도 잡수시라고 좀 이게 챙겨놔요. 그러면 짱 박아가지고 빨리빨리 눈치 있는 사람들은 많이 가져가고, 눈치 없이 그냥 가만히 있는 사람들은 못 가져가고, 또 그렇지.
못 가져가면 가서 먹으면 되지 뭐. <laughs> 가져간 사람한테.
아니면 이제 따로 또 기수가 또 지금 이제 성, 손 삼순이 얘기했듯이 기수별로 또 준비를 해갖고 오는 그 기수가 있어. 예?
음.
그거 감안해가지고, 어?
고기 같은 거 십육 회 같은 거 고기 다들 사줘와.
그래. 그러니까 지금 이제 얘기가 그거 아니야. 그거 뭐 번거롭게 집행부니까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야. 집행부의 그 어려운 점을 아니까 그걸 뭐 준비를 합니까? 알아서 해갖고 오라고 그러지 이제 얘기를 하는데, 여지껏은 줬다고. 담은 뭐 과자 부시럭지 하나라도 한 봉지라도 이렇게 넣어주고 이제 분배를 해줬기 때문에 임 처장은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.
있죠?
그게 아마 제일 중요한 게 저걸 것 같아요.
예. 어.
걸어서 한 오 분 거리 안에, 이, 삼 분 거리 안에 뭔가를 살 수 있는 데가 있으면은 안 해주면 되는데 그게 없으면 해줘야 될 거예요.
어, 있어, 그거 있어. 어, 그 앞에 있어. 어, 그, 그건 있어.
예.
그 앞에 바로 하나하나마트가 있어가지고,
예.
아, 더 있다고?
어, 있어.
그러면은 제가 보기엔 안 해도
가까워? 근데 하나로마트가 몇 시까지 하는데?
아니 그래도 그래도
제 생각에는요.
그러니까 미리, 미리 구매를 해. 여덟 시, 여섯 시.
제 생각에는 그, 그 조개 종류 이런 거는 동창회 차원에서 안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너무 번거로워.
왜 그러냐면은 아 번거로운 게 문제가 아니라 팔월 달이면은 제일 더울 때란 말이에요.
상할 수도 있으니까.
안 먹, 안 먹는 게 좋아요.
그러니까는 육류 쪽으로 유도를 해서 나가라서 그렇게 하는데 이게 혹시 예, 이게 단체로 가는데 그런 걸로 해서 혹시 문제가 생기면 또 불미스러우니까
어폐를 차는 거 먹고
따로 만들어 있자.
예, 아예 그냥 시작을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
아, 그러면은 그러면 각자 그 저, 저 팀별로 저기 그 상황.
음. 그 공지에다가 내가 이거 저 이런 것도 있으니까 아, 이런 그릴도 있고 하니까 구호 잡수실 분들은
어.
그럼 그 정도로만 해서 이제 자기들이 알아서 해야지 이쪽에서 뭐 조개로
준비하고 오세요. 그렇지. 공지만 하고.
그 전혀 전혀 안 넣어주십니까 사식은?
지급하고 이러면.
어?
전혀 사식은 안 넣어주십니까?
이게 기본적인 거, 기본적인 거는 저기 해야
아니 그러니까 내가 아니, 조금 있어봐 이제 좀 나올 거야.
컵라면.
되고.
어.